비거리 레슨을 받으면 공이 좀 와이파이 되고, 내가 똑바로 치는 레슨을 받으면 자꾸 거리가 줄게 돼요. WGP 골프 아카데미에서 선수들한테 그 두 가지를 균형 잡힌 레슨을 하고 있거든요. 이 손과 왼쪽 골반과 거리를 멀리 스트레치 시키는 겁니다. 축은 왼쪽은 아니지만 가운데서 왼쪽 골반과 이 손이 되게 깊고 넓은 백스윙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광배근이 쫙 늘어나는 느낌 들어요. 이때 중요한 건 다운스윙 할 때 짧게 밟을 수 있는 공간이, 룸이 있어야 돼요. 오른다리를요, 굽혀 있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오른다리를 살짝 펴주면 제 몸이 살짝 up되거든요. 그때 다시 왼발 밟는 겁니다. 그러면 저희가 핵심적으로 하는 건 딱 두 가지예요. 골반과 손을 멀리 둔다, 1번. 그 다음은 오른다리를 좀 펴줘서 압력을 살짝 띄우는 거예요. 넓히고 오른무릎을 살짝 펴서 왼발을 밟는 겁니다. 구질이 일관성이 있죠, 확실히. 탄도도 낮지도 않고 높은 탄도 치면서 거리는 항상 170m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.